이금천 부동산입니다. 조금 전에 드론으로 물건의 범위와 주위 환경을 촬영하였고요. 오늘은 작은 임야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바로 본건이 되겠습니다. 정선군 임계면 낙천리 광산골이고요. 예, 면적은 1919평이며 평당 10,000원, 1900만원이 되겠습니다. 현 위치에서 임계면 소재지까지는 약 7분 차량으로 소요되겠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나무가 아주 잘 자라고 아주 또 도로는 양쪽으로 농로가 이래 접해 있고 접근성이 좋고 뭐 작은 임야에 이쪽은 동쪽이고 저쪽은 서쪽이기 때문에 동쪽 방향으로 장뇌삼이나 또 아니면 서쪽 방향으로는 산나물 이런 걸 재배하고 즐기기에는 아주 적합한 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이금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